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메친놈입니다. 이벤트 첫날부터 꾸준히 출석 체크를 해오신 분들이라면 이번 주에 하이퍼 버닝 부스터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들 어느 정도는 이런 직업을 키우겠다라는 계획을 세워두셨겠지만 최근 신창섭님의 전투 경험 개선 패치로 인해 각 직업별로 큰 변화가 생기면서 어떤 직업에 하이퍼 버닝 부스터를 주는 게 좋을지 고민에 빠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이퍼 버닝 부스터를 누구한테 줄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최신 패치를 반영한 하이퍼 버닝 추천 직업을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하는 직업은 바로 메르세데스입니다. 메르세데스는 부동의 하이퍼 버닝 일 티어 직업으로 메이플에서 유일하게 스킬 쿨 타임 감소 유니온 효과를 가지고 있고 게다가 경험치 증가 링크 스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보스돌이로 만들지 않고 이백오십 레벨까지 키워만 주셔도 보스와 사냥 모든 면에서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직업입니다. 이번 전투 경험 개선 패치에서 메르세데스는 역대급 상향을 받았습니다. 패치 이전 메르세데스는 허수아비 딜만 강하고 이동이 잦은 보스전에서 딜효율이 낮아 허수아비 one tool 직업이라는 인식이 있었으나 이번 상향으로 인해 허수아비 딜도 강력해지고 특히 보스전에서 풀연계 기준 최종댐 이십 퍼센트 이상 상향을 받았다고 평가받고 있으며 기존 일왕이라 불리던 일리움의 보스 기록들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스펙에서 특히 더 강한 딜량을 보여주는 직업이기에 투자를 많이 해주지 않을 부캐로 키우기에 아주 적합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메르세데스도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극딜 버프 스킬인 엘리멘탈 고스트를 압축받아 기존보다는 연계를 덜 해도 되지만 여전히 백이십 초 중 오십 초 동안 연계를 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메이플에서는 확실히 어려운 편에 속하는 직업이고 쿨뚝이 있어야 자연스럽게 연계가 나가기 때문에 쿨뚝이 강제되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연계를 하지 않고 키다운 평딜기인 이슈타르링만 써도 어느 정도 저점이 보장되며 웬만한 직업들의 보스 기록은 모두 따잇할 수 있을 정도로 상향을 받아서 최소컷 스펙으로 보스를 도전하는 걸 좋아하시는 거 아니면 굳이 보스전에서 풀연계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하는 직업은 바로 은월입니다. 은월은 유니온작 필수 직업 중 하나로 무려 크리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유니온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링크 스킬인 구사일생은 확률적으로 보스전에서 데카가 까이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보스전에 익숙하지 않은 메리니 유저들에게 매우 유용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전투 경험 개선 패치에서 은월도 크게 상향을 받았습니다. 패치 이전 은월은 굉장히 뛰어난 util과 준수한 보스전 딜효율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에 대비되는 압도적으로 낮은 허수아비딜 때문에 생존은 잘하지만 보스 클탐은 굉장히 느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패치 이후 허수아비딜 기준 최종댐 십사 퍼센트가 상승하고 보스전 기준으로는 최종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상향을 받았다고 평가받고 있으며 그 덕분에 기존에도 좋았던 util과 딜효율, 거기다가 준수한 딜량이 맞물려서 현재는 중상위권 이상의 아주 좋은 보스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우 쉬운 조작 난이도도 은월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스킬을 돌려가며 평딜을 하는 연기 직업들과 달리 은월은 주력기인 귀참 하나만 꾹 누르면 평딜 사이클이 끝나기 때문에 메이플을 처음 하는 분들도 빠르게 딜 사이클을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 아쉽지만 이런 은월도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은월은 중극딜을 가지고 있는 직업입니다. 중극딜은 bind 없이 보스에게 맞춰야 하기 때문에 적중률이 떨어지고 특수 패턴에 의해 딜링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많은 보스전에서 극딜 주기를 밀리게 만들어 불쾌한 딜링 경험을 줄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은월의 주stat은 힘으로 하필이면 신직업인 매니랑 겹쳐서 타스탯 직업군들에 비해 훨씬 더 많은 메소를 써야 동일한 스펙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템셋을 할 때 이 초 쿨뚝을 반필수적으로 착용해야 한다는 점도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메르세데스처럼 쿨뚝이 없으면 특수한 평딜 사이클을 굴리지 못하는 것은 아니므로 초저 스펙에서 보스를 돌릴 분들에게도 쿨뚝이 강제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본인이 어느 정도 보스를 갈지 잘 판단해서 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세 번째로 추천하는 직업은 일리움입니다. 일리움은 앞서 소개드린 직업들처럼 유니온 이백오십 작 필수 직업군이 아닙니다. 그러나 굳이 일리움을 추천하는 이유는 압도적인 util과 보스전 딜량 때문입니다. 일리움은 이번 패치 이전 압도적인 일왕 직업으로 군림하고 있었으며 타 직업 대비 훨씬 약한 스펙으로 보스들을 잡을 수 있는 직업이었고, 특히 하드 세렌과의 상성이 좋아서 하세 유챔 기준으로 일리움의 기록을 따라잡을 수 있는 직업이 없었습니다. 물론 허수아비딜이 강하기 때문에 보스전 기록이 잘 나오는 것도 있지만 일리움의 보스 기록은 허수아비딜보다는 압도적인 util에 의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리움은 현재 메이플에서 가장 중요한 util이라고 평가받는 텔레포트를 사용하는 직업군이며, 여기에다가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나 되는 스킬을 통해 비행을 하면서 딜을 넣을 수 있는 직업입니다. 거기다가 법사 공용 생존 util기인 Ethereal Form을 가지고 있으며 백이십 초 쿨 삼 초 무적인 롱기누스 존, 백이십 초 쿨 육 점 오 초 무적인 Primal Protection까지 가지고 있어서 보스전에서 죽을래야 죽을 수 없는 굉장한 생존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일리움은 고스펙보다는 저스펙에서 특히 강한 직업이기 때문에 많이 투자를 해주지 않을 부캐로 키우기에 정말 좋은 직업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리움은 조작 난이도도 쉬운 편에 속합니다. 물론 완전히 다루려면 어느 정도의 적응은 필요하겠지만 메이플에 익숙하지 않은 뉴비분들도 금방 적응할 수 있을 정도로 딜사이클이 단순한 편에 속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솔직히 지금 기준으로 일리움은 단점이랄 게 없습니다. 굳이 꼽자면 보조 무기에 매물이 없다는 점과 어센트를 쓸 때마다 봐야 하는 못생긴 일러스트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직업은 메르세데스, 은월, 일리움입니다. 물론 이번에 다양한 직업들이 상향을 받아서 이것 말고도 좋아진 직업들이 많으니 이 영상만 보지 마시고 여러 영상을 보면서 하이퍼 버닝 직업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